还有韩国新人偶像组合专访。想知道五位可爱的女生究竟是谁，在专访现场又将展示哪些魅力吗？精彩内容马上开始。
등장하자마자 뿅 하고 첫눈에 반하는 소녀들 틴트입니다. 와, 우리 틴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한위싱동타이 시청자분들께 인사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모두가 첫눈에 반했어! 안녕하세요, 틴트입니다.
没错，他们就是二零一三年十月正式出道的五人女子组合 Tint。五位可爱的女生出道没多久，就在韩国获得了很高的人气。接下来就让我们一起进入 Tint 的魅力世界吧。
안녕하세요, 한위싱동타이 여러분. 네, 틴트의 리더이자 첫째인 메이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틴트의 볼수록 매력있는 여자 제이미입니다.
와우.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재간둥이 막내 미니입니다.
틴트의 달콤하지만 살벌한 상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틴트의 엔돌핀 미리입니다.
와. 우리 틴트가 등장하자마자 우리 스튜디오가 정말 블링 블링, 네? 와, 샤인 샤인했어요. 와, 그래서 제 마음이 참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요즘에 보이그룹만 만나서 그렇지 너무 힘들었어요. 네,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네, 근데 우리 틴트 분들이 오셔서 마치 오늘 뭔가 일어난 것처럼. 네. 아, 그쵸. 네, 또 오늘 축하의 눈이 또 내리고 있어요. 그쳤네요. 정말 맛있는 핫도그와
在愉快的氛围中和美食的陪伴下， Tint 专访正式开始了。
제일 사랑하는 음식.
근데 우리 틴트 분들은 데뷔가 이제 채 한 달도
한 달하고 한 보름 정도.
와, 정말 fresh합니다. 네, fresh한데 데뷔 무대가 정말 떨겠어요. 그쵸?
네.
아, 저는 데뷔 무대가 좀 사, 사실 그렇게 떨리지는 않았어요.
네. 네.
근데 엄청 떨었어요.
아, 근데 또 미림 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팝 스타의 유유 출신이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또 데뷔가 또 남다를 것 같은데 또 소감도.
네. 첫 데뷔 무대가 녹화였거든요, 저희가.
네.
근데 그 장소가 저희, 제가 유유했을 때 생방송, 첫 생방했던 장소랑 똑같아가지고 제가 첫 생방 때 되게 망했거든요.
어. 네. 아이.
<laughs> 그래서 그때처럼 망하지 않을까 좀 긴장을 했는데 좀 아쉽게 좀 이렇게 잘한 것 같진 않아서 되게 열심히 하게 더 다짐할 수 있는 그런 무대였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좀 열심히 하려고 <laughs> 되게 열심히 하려고 끝나고 그죠 여러분?
당연하죠. 더 열심히 무대
네, 되게 네.
네.
올라가기 전날에 저희가, 저희가 밤을 새고 올라갔거든요.
사실은 그날, 네. 음. 아, 열, 열심히 연습을 하고, 어.
네, 새벽까지 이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무대를 보여드리기 위함도 있겠지만은 어떻게 보면 저희 다섯 명이 가수를 하기 위해서 첫 꿈을 이렇게 이루는 날이잖아요.
음. 음. 네, 그쵸.
그래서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밤을 새서 연습을 하고 올라갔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음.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막 그냥 단지 내가 꿈꾸던 무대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떨리기도 했었고 정신이 없었어요.
우와. 음. 음. 아, 그렇습니다. 그럼 그 데뷔곡, 데뷔곡이죠. 그쵸?
네.
어떤 곡인가요? 네.
저희 데뷔곡 첫눈에 반했어는요. 어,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한테 먼저 다가가기 부끄러우니까 그 상대방한테 먼저 다가와서 얘기해달라는 첫눈에 반했어라는 곡인데요. 어, 일렉트, 일렉트로닉 멜로디에 저희 다섯 명의 소녀 감성을 더한 아주 신나고 흥겨운 곡이거든요.
네. 어, 네.
네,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这首欢快的电子风舞曲《一见钟情》充分展现了五位女生活泼可爱的风格，也受到了众多粉丝的热烈追捧。
네, 붐폰과 함께하는 붐폰 포인트 댄스 타임! 네. 이번 노래는요, 틴트의 첫눈에 반했어입니다. Music play 제이. 예! 와, 너무 귀엽다.
저희가 이렇게 귀여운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요. 토끼춤인가, 이게?
네.
네, 깡통깡통 토끼춤. 또 토끼한 보, 이 겨울. 또 참 봄. 늘 행복하는 또 우리 토끼춤인데요. 또 속에 또 행운을 갖다 주잖아요. 그쵸?
네.
네. 너무 귀여워요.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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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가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 머리띠를 만들어야 돼요.
네.
엄지로.
머리띠를요.
네.
이렇게, 머리띠를? 네.
이렇게 엄지를 이제
이게 이렇게 이렇게 붙여요? 붙여야 돼요?
아래.
아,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
아니, 저희가요. 저희가 귀여워요.
아, 난 또 이런 거 따라, 따라하고 싶고 또 귀엽다고 하면 또, 음. 아, 감사합니다.
귀여우세요.
내심 좋다, 이런 거.
<laughs>
네, 우리 틴트분들 그중에 또 우리 또 중국 멤버,
네.
네.
중국 출신 멤버분이 계시다고 해요.
네.
우리 메이 씨죠.
네. 네, 바로 구수한 넘버원 메이입니다.
네. 넘버원, 네, 메이 씨. 어, 메이 씨는 중국 어디 출신이세요?
저는 이제 길림 쪽에서 태어났고요.
아, 길림성.
네.
네.
아빠가 중국 분이시고 어머니가 한국 분이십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럼 또 이제 아무리 중국에 사셔도 이제 한국의 문화를 쉽게 또
받아들였죠. 네.
받아들였죠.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한국에서 가수하기까지가 좀 어려웠을 텐데, 그쵸?
네, 네.
중국에 있다가 한국에서 뚝 하고서 가수할 수 없잖아요, 그쵸?
그렇죠.
이거 많이 힘들었을 텐데 어떤 점이 제일 힘들었어요?
어, 일단은요, 제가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라서 그런지요.
네. 네.
한국에서는 별탈 없이 잘 생활했습니다.
네.
김치도 잘 먹고요.
네.
정말 다 괜찮았는데요. 이제 한국에 가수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뒤부터는 일단은 우선은 먼저 자기 자신과 맞는 회사를 찾기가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쵸.
그래서 데뷔하기 전까지 이제 삼 년이란 시간 한치 앞을 못 볼 때가 많거든요.
네.
내가 언제쯤에 데뷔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그쵸. 그 연습생들의 제일 큰 고민이죠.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만 힘들었지 딱히 중국에서 뭐 한국으로 와서 어떤 방면에서 뭐 적응을 못해서 힘들었던 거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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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부모님이 또 허락을 해주셨는지, 또 내 귀한 딸을 또 혼자 보내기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서.
아니죠. 네.
네.
일단 엄마랑, 엄마가 한국에 계셔서 엄마랑 이제 십 년 넘게 떨어져 살았거든요.
네.
저는 중국에서 공부하느라고.
네. 네.
그래서 중국에서 공부할 때 제가 사실은 반에서 늘 일 등이었었거든요.
음. 와우, 와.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아, 아니에요.
나랑 안 맞다, 일 등은.
맞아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조금 공부를 더 잘해서 되게 통역관이 되시길 원하셨었거든요.
네. 음. 음. 어.
근데 이제 가수를 하겠다고 제가 적극적으로 어필을 하셨더니 이제 아니 했더니 하셨더니래.
음. 음. <laughs>
괜찮아요.
했더니 어머니가 선뜻이 또 이제 팍팍팍 밀어주시더라고요.
네. 아, 밀어주시.
经过坚持不懈的努力，终于实现梦想的 Tint， 他们的魅力可远远不止这些哦。接下来，让我们一起见证 Tint 真正的魅力吧。
틴트에 넘치는 끼 안 볼 수 없겠죠. 우리 개인기. 와, 우리 개인기. 개인기. 인기. 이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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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림.
우리 미림 씨 어떤 개인기가 있는지.
아, 혹시 양희은 선배님의 우리금융투자증권.
알죠? 아, 그 우리 띵띵띵처럼 거. 네. 네. 네.
아시죠?
오, 육, 칠, 팔.
네 이름이 뭐니? 내 자산 맡길 수 있겠니? 네 이름이 뭐니? 소중한 내 머니 키워줘 머니.
너 이름이 뭐니?
我们节目组特意找到了相关画面，大家觉得 Mirim 学的像不像呢？
소중한 내 머니 키워줘 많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네 이름이 뭐니? 내 자산을 키워줘 뭐니? 했는데 정말 이렇게 개인기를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네. 네. 와. 또 제가 또 보니까요, 박지현 성대모사를 하시는 분이 네. 제가 많이 조사했어요.
이렇게 가려주셔도 옆에 다 보실 텐데.
네.
아니에요. 아, 그래도 괜찮아요?
네. 네.
나 이제 더 이상 소녀가 아니에요. 그대 더 이상 망설이지 말아요.
오!
오! 선배님 왔다 가신 거 아니에요?
오!
안녕하세요, 황지윤입니다.
와!
저희 막내 미니가 밀고 있는 트레이드 마크가 있습니다.
네. 와우, 와우, 우리 미니미니, 미니미니 씨.
여러분께 어떻게 귀요미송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자, 그럼 옆에서 반주 해드려요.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귀요미.
아이고! 미야 너무 귀엽다, 이야.
와, 아, 이렇게까지 할 줄 몰랐는데. 아, 정말 귀여워요, 진짜. 미니 씨, 정말 애교가 자신감이 넘치세요. 네.
안 해주세요.
뭐 어떤 거예요?
해주셔야죠.
뭐예요?
네.
답가요.
뭐야?
답가로 일 더하기 일! 자, one!
귀요미.
아, two! One, two, three, four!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삼 더하기 삼은 귀요미, 사 더하기 사는 귀요미, 오 더하기 오는 귀요미, 육 더하기 육은
뭐예요?
쭉쭉쭉쭉쭉
쭉 귀요미.
아.
목이 많이.
우리 틴트 여러분, 네. 많은 여자 걸그룹들이 많아요, 요즘에. 그쵸?
네.
네, 정말 경쟁이 치열해요. 이제 앞으로도 정말 더 치열할 것 같은데, 우리 틴트만의 이제 장점이 있다면 이거만큼 우리 틴트 다른 걸그룹에 비해서 지지 않는다는 게 있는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기존에 데뷔하신 선배님들 죄송하시고요.
네.
저희는 어립니다.
와우!
영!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이?
스무 살.
와우!
와우!
와우! 틴트는 메인 보컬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저희 메인 보컬이 없습니다.
네. 왜 메인 보컬이 왜 없는 거죠?
저희는 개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만의 개성으로 물들이고 싶다는 그 이유를 가지고 매번 앨범을 낼 때마다 그 메인 보컬이 바뀌어서 그 그러니까 막 들을 때마다 다 신인 같고 좀 어, 되게 매력이 많은 친구들이구나 라는 그런 걸 되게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아. 아.
在欢声笑语中，我们和 Tint 度过了美好的时光。Tint 还为我们韩语新动态的观众们送来了问候哦。
한위싱동타이. 네, 여러분, 아, 저희 틴트가 정말 다섯 멤버 모두 데뷔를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해왔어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도 여러분들이 진짜 노래 제목 그대로 첫눈에 반할 수 있는 그런 틴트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시고 한위싱동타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희 틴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한위싱동타이.
让我们一起期待 Tint 五位可爱的女生今后更加活跃的表现吧。
음악 큐!
늦은 저녁에 널 보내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 내게 그저 미소만 짓죠.
매일 아침을 그 미소와 함께 하고 싶어. 이제 말할게요. 나와 결혼해줘요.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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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네 대답이 난 듣고 싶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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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란 대답은 난 듣고 싶지 않아. 한 무릎 꿇고 맹세할게.
시간이 지나고 지나도 난 널 사랑할게.
本节目还可以通过 S B S S O P 进行观看。
시간이 지나고 지나도 너만을 사랑할게.